근데 다 바람 불어서 우리 노래 못 본 거. 로지수로 삼행시 해주신다면서요?
요즘 삼행시?
네.
어, 뛰어봐.
노,
노을이 빨간 이유는
지,
지구가 울기 때문이다.
수,
수영할 땐
노잼, 노잼. 사랑해요.
얼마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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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마나. 저희 어디 가요?
저희 지금 한강에 가고 있어요.
한강이요?
네.
얼굴을 참 잘 숨기시네요.
네.
이쁜 얼굴 왜 안 보여줘요?
호떡 2개 해주세요. 저 이체 해주세요.
호떡이 아닌 것 같은데?
대왕 치킨 다리야.
네, 감사합니다. 맛있겠다, 그치?
맛있어.
와.
맛있지?
야, 소스는 뿌링클이랑 똑같은데 진짜 맛있다. 안녕. 이름이 뭐니? 안 괴롭혀. 지수의 추천?
네.
검표?
근데 이건 안 먹어봤어. 이거 맛있어요.
돼지잖아.
얘 봐.
제가 하라 했어. 제가 하라 했어.
얘 봐.
제가 하라 했어.
올려?
어. 아, 대박. 그 나 태가 할 거야, 안 할 거야? 빨리 말해. 태가 할 거야, 안 할 거야?
안 할 거야.
떨어진 거야. 올렸어? 올렸어? 진짜 예쁘다. 그치?
어.
저 다리가 망원대교야?
아니, 성산대교.
성산대교? 아, 귀여워.
감성돈.
그때 그 산책하고 나랑 전화한 공원이 여기야?
그럼 여기야. 난 항상 한강 오면 항상 여기로 와.
이거야? 진짜?
보여?
응. 짠.
제 이마 보이는 거 아니야?
맞아요. <laughs>
무서운데?
짠.
그냥 올리면 돼?
이거 읽어보시면 되잖아요.
이게 한국에만 있겠지? 맛있게 드세요, 지수씨.
맛있게 드세요. 하면서
아, 노래 좋은데?
진짜.
까?
너 안 짜?
응. 먹을래?
아, 우리 같다, 그지?
먹을래?
했는데.
너는 내가 왜 좋아?
아, 물어보지 마.
왜?
이런 거 올리지 마.
왜?
사랑꾼인 척 하지 마. 사랑꾼인 척 하지 마, 카메라 앞에서.
세상에서 제일 귀여운 거 보여드릴게요. 짠. 귀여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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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여워.
차에 차, 차, 차.
<laughs>
저 한강 배경으로. 진짜. 사랑꾼인 척. 그만해.
사랑을 할거야이요. 사랑을 할거요이요. 아무도 모르게요. 너만 위하여요. 나를 지켜봐요요.
나 찍어줘.
<laughs> 어떻게 찍고 싶다? 어떻게?
기억이 안 나. 그럴 거잖아.
어, 집이다.
안녕하세요.
어디에요?
여기 더 현대 서울이에요.
어디에요?
네. 우와, 우와, 여기. 와, 나도 여기 처음 와봐.
그니까.
여기 진짜로 나중에 일찍부터 와야지 다 볼 수 있을 것 같아.
어. 그니까. 이건 진짜 아무나 소화 힘들어.
아, 소화 못하네.
이게
소화 안 되는데요?
소화했지. 이 정도 셀럽 못 하겠다.
그냥 귀여운 거 같아.
모르겠. 얘는 귀엽네.
이게 얼마인지 알아? 바로 74만 원이라고요.
잠깐만요. 거짓말 치지 마세요. 아, 이게 어떤 거?
이거잖아.
아, 맞네. 우리가 쓰는 거네. 야, 맞아?
응? 응, 맞아.
아니, 이 랜턴 하나가?
예쁘잖아.
근데 이거 다이소 가도 이런 거 있잖아.
다이소에 이런 게 왜 있어? 예뻐 보이는 조명은 아닌데, 그지?
이게 약간 너 스타일이야.
아닌데. 그냥 이게 완전 내 스타일인데, 그냥?
이게?
어, 나는 약간 심플한 거.
심플. 한국 와서 너랑 처음 타는 거야.
진짜. 아, 그러네. 그때 지하철 탔네, 너.
어. 좋아. 나 버스 타는 거 좋아해.
나도 좋아.
오늘 너무 이쁘네요.
제가 파랑색이 잘 맞거든요.
귀여워. 갱찰.
아, 이상해. 쌍꺼풀 생겼어.
충성. 나 쌤맥.
맥주가 369밖에 없나 봐.
그거 먹지 뭐.
자몽아이, 츄아이, 우롱아이.
저희 아게다시나스 하나랑요. 그리고 테즈크리 교자랑 생맥 하나랑. 끝났어? 오빠들이랑 연락하는 거?
아니, 인스타에 사진 올린 건데.
아, 나 없겠지. 나 순간 나 있는 사진 올린 줄 알았어.
먹을 수 있어?
응?
가지 먹을 수 있어?
응. 아, 이게 가지요리야 원래? 신기하다.
약간 탄산 빠진 탄산수 같다.
그러면 성돈 빠진 노리수네.
아닌데 그런 건 있을 수 없어. 근데 난 진짜 네가 표현을 많이 해줘서 되게 좋아.
진짜?
그냥 뭔가 너랑 연애할 때는 하나도 안 불안해. 뭔가 이렇게 안정적인 연애를
응.
하는 게 되게 처음인 것 같아.
진짜?
어, 하나도 안 불안해.
전엔 좀 불안했어? 연애할 때?
약간 그랬던 것 같아. 얘가 나를 진짜 좋아하나? 약간 이런 불안함? 근데 너는 내가 무슨 행동을 해도 다 예뻐해줄 것 같고.
음, 맞아.
근데 나는 약간 너가 표현을 되게 많이 하잖아. 내가, 아, 나는 그만큼을 못 해주는 것 같아서
아예,
약간 미안할 때가 있는데, 근데 나는 지금 내가 진짜 최대로 표현하고 있는 거야.
아예, 뭐하면. 알아.
알지?
노력하면 느껴져.
그지?
어,
12시간짜리 딱 같이 보낸 거 처음인 것 같아.
진짜?
친구들이랑 보는 적 있는데 뭔가 남자친구랑은 처음이야.
난 모르겠다. 기억이 안 난다.
이자카야 이런 것도 하고 싶어.
해보고 싶어?
응,
할까? 진짜로.
응.
근데 돈 모아온다고. 기다리라고.
근데 그 체릴 돈 다 있어.
어?
그걸 차릴 돈은 다 있어. 너가 호주를 가면
못 만날 것 같아?
아니 우리가 안 헤어지고 잘 만날 수 있을까가 약간 계속 의문이 드는 거지.
나도야. 나도야.
되게 보고 싶고 이럴 것 같은데 헤어질 것 같은 불안함에 너를 호주를 못 보내겠는 거야, 사실. 그게 제일 커.
나도야. 나도야.
아, 뭐 기다리려면 좋으면
나도 호주는 진짜 가고 싶어. 나 솔직히 지금도 가고 싶어. 뭐 너를 보고 싫다는 게 아니라
어
어차피 갈 거면은 빨리 갔다 오고 싶지. 근데 가면은 진짜 뭔가 약간 좀 솔직히
나도 그냥 가면 왠지 끝낼까 봐.
쭉 만나기 어려.
그 시간이 나는 뭔가 너무 그런 거지. 나한테 이제 나 이제 허비할 시간이 거의 없으니까.
너한테 더 쌓여 크겠지.
나도 내가 29이었으면 무조건 널 따라갔을 것 같은데, 그 뭔가, 3이라는 앞자리가 진짜 큰 것 같아.
진짜 우리의 결말이 어떻게 될까? 진짜 궁금하지.
근데 나는 약간 항상, 모르겠어. 그려지는 건 항상 똑같긴 해.
뭔데? 끝.
음.
내가 20살 초반에 바비를 너무 닮았어 진짜.
나는 너는 진짜 강승윤이랑 똑같아.
강승이도 많이 닮았어.
강승윤이랑 느낌까지, 느낌?
내가 가끔 이렇게 말해서 되뇌이면 신기하다.
맞아.
같이 있는 게.
내가 그 6개월 동안 전화했던 사람이랑
그러니까 솔직히 한국에서 내 남은 인생을 계속 쓰기가 싫어. 아까워 솔직히 말하면. 근데 또 오해하지 마. 너랑 같이 있는 시간이 아깝다는 게 아니지. 뭔 말인지 알지?
알지, 알지. 느껴지는 그런 것 같아. 목이다. 목이야. 그런 것 같아.
아, 솔직히 말하면 어떻게 살아도 후회 안 할 것 같아. 근데 너 만나고 나는 나 가끔 신기해. 아무도 나를 이제 선택을 못 받을 줄 알았거든? 근데 너 만나고 확률이 좀 생겼다는 게 난 좀 신기해. 가끔 내가 진짜 고민한다는 게, 아, 그냥 확률이 있을까? 생각이 든다는 게 참 신기하다. 아, 너 많이 좋아하나 봐.
한 거지.
그냥 내 눈에 이렇게 보이는 거지.
그니까 그게 너무 어떻게 그렇게 보이는지 너무 신기해. 얘가 왜 나를 그렇게 예쁘게 봐줄까? 약간 이런.
좋아하니까 그런 거지. 사랑하니까.
그게 너무 신기하다고 보니까 어떻게 이만큼까지 좋아할 수 있을까? 약간 이런 거.
2차 가도 돼, 2차 가도 되고.
그럼 포켓볼 한번 치고 집에 가서 한잔 할까?
집 가서 먹자고? 진짜 넌 나랑 결혼해야겠다.
떡볶이 해줄게.
넌 나랑 결혼해야 돼.
나 떡볶이 사놨어.
넌 나랑 결혼해야 된다고, 진짜.
그치?
방금 최고였어.
최고였어? 완벽한 대답이었어?
진짜 <laughs> 완벽한, 진짜 더할 나위 없어.
찍었어? 찍었어?
어, 치킨 있지.
아,
더 할래? 와, 너 진짜 어떡해?
괜찮았어?
야, 어떤 여자가 나한테 이렇게 할 때 그런 말을 하지? 그럼 포켓볼 한 게임 치고 집에서 와, 넌 진짜 최고다.
만취 최성돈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안 취했어요. 맥주 2잔 마셨어요.
맥주 한 잔만 먹어도 취하잖아요.
그건 내가 요즘 몸이 약해서 그래.
왜 약한데요?
내 마음이 부서질 듯이 널 사랑하니까 그렇지.
봐봐, 취했습니다.
진짜 안 취했어.
여기가 우리 갔던 데잖아.
아, 갔던.
바보야!
어, 소리.
바보! 아, 왕 바보 취했네!
왕 바보, 어떡해. 왕 바보래. <laughs> 진짜 귀여워. 점수.
이거 가능한 거야? 근데 너가 할 수 있어?
어, 할 수 있지.
<laughs> 이거 진짜로?
다 해도 돼, 다 해도 돼. 어. 대신 안 봐준다.
그래, 그래. 응, 넌 이거.
어떤 거? 이게 제일 사랑스러워?
어.
한번 마음의 꿈을 펼쳐봐.
그래. 약간 여기서 치려니까
뭐야, 뭐야, 뭐 어떻게 치는 거야? 뭐야? 뭐야, 방금? 그러니까 방금 뭔데? <laughs> 방금 어떻게 칠라 했는데? 오, 잘 치는데?
와, 안 오네.
진짜 소질 있다니.
어?
편안히, 편안히. 자신감 가져.
장갑을 안 꼈어. 장갑, 중요한 거 장갑을 안 꼈어.
알았어, 알았어. <laughs> 두껍게 밀어, 두껍게. 더 두껍게. 오! 잘 치는데? 다음도 쉽다, 그치? 지수 좋아하는 거. <laughs> 잘 친다.
아니야, 아니야, 맞았다.
안 맞아, 안 맞아, 안 맞아. <laughs> 주인 진짜 못 치지?
아, 원지야, 누나 봐봐, 빨리. 9번 넣는다. 너가 찍고 있으니까 내가 못하겠는 것 같다.
뭐,
<laughs> 둘 다 들어갔죠?
잘 쳐, 진짜. 어떻게 이게 두 번 친 사람이야. 가자.
자.
비가 좀 많이 와야 되는데. 어때요, 기분이?
좋아요. 지금 기분이 어때요?
근데 안 보이지?
아니, 형태는 보여.
이별은 겨울비처럼 내 마음을 적시고 잊을 수 없는 상처만 내게 남기고. 사람이 천둥에 맞을 확률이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
몰라요.
어렵죠? 근데 그거 더 어려운 거? 내가 당첨 많았다는 거.